<clears throat> 또 메이플이 아프죠. 이러한 상황에 템을 사는 판단, 도박수이긴 하지만 아이템을 무지성으로 사는 게 아니라 진짜 게임에 정이 떨어진 사람들이 올린 거 두 번 다신 접속 안 할 거고 오늘 다 팔 거다 라는 마인드를 가졌다면 아이템을 진짜 엄청 싸게 팔지 않을까. 그리고 고학장사꾼들은 10억 이상 템만 사거든요. 그래서 덮는 김에 10억 이하짜리 저렴한 템들 떨이하는 느낌으로 올라오는 거 이제 영상으로 1시간 정도 촬영해서 어떤 템을 구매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힘 117급 뭉축이 1.3억. 3억에도 바로 팔릴 템인데 트알마가 교과로 풀리면 어쩌려나 저쩌려나, 뭉축이 팔리려나? 아마 이 사람도 그걸 아니까 싸게 파는 거겠죠? 그래도 2억엔 팔릴 것 같아서 사겠습니다. 아, 레드라벨 1.3억. 레라벨은 아무리 쓰레기여도 피스 가치가 있기 때문에 3.5억에는 팔리는데 블랙라벨하고 같은 급으로 파셨네요. 경매장에 자주 보이는 실수죠. 시세보다 2억 싸게 샀습니다. 나중에 스라벨도 이제 0빼기로 싸게 구하면 그때 피스에서 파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무려 1억짜리 115급. 노작 트알마가 1억인데 자법은 아니고 인 99급이니까 2억 정도에 팔면 될 것 같아요. 인 120급 파풀마가 3억. 요즘 시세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템 중 하나지만 이거는 싸네 확실히. 그래서 5억에 팔게요. 아, 네, 여기까지가 이제 1시간 체험판이 이제 끝난 거고요. 근데 이거를 편집하면서 보니까 어우, 다 손해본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이대로 영상 끝낼 순 없고 제가 이제 그 다음날 한 것까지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서부터는 좀 가격이 나가는 아이템들이다 보니까 조금 보시는데 역할 수도 있어요. 예. 3월 15일에 메이플 역사상 처음으로 교불템이 교환 가능으로 풀렸잖아요. 이 여명 패치 소식이 들리자마자 머릿속에 생각난 게 제가 한 3일 전쯤? 루나섭에서 봤던 추업이 진짜 개 지려버리는 에스텔라 이어링이 있었거든요. 근데 비현실적으로 비싸서 구매 생각은 없었는데 패치 소식 듣자마자 그때 그 에스텔라 하고 생각나더라고요. 아, 이미 팔렸겠지? 하고 기대 안하고 검색했는데 있길래 바로 샀어요. 심지어 원래는 35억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10억 더 싸져가지고 25억에 샀고요. 이제 남는 유잠하고 큐브 대충 쉐킷쉐킷 해가지고 65억에 팔았습니다.
또 <laughs> 보니까 85억에 바로 다시 올라왔더라고요. 허허, 저게 팔릴까? 예, 에스텔라 이어링, 아 에스텔라래. 그 에테르넬 아이템 첫 구매 해보는데, 아 이게 매주 감가를 먹고 있는 아이템이라 솔직히 구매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66억 이거는 진짜 너무 저렴했기 때문에 보자마자 사버렸고, 크로아 서버면 사실 이게 시세가 맞아요. 한 6, 70억 하더라고요. 근데 루나섭 같은 경우에는 아직 80억에서 100억 사이에 팔리기 때문에 66억 그냥 경매장에 올라온 지 10초 만에 제가 구매를 해버렸고요. 근데 이거 다음 주면 이게 시세가 될 것 같아서 최대한 빨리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최저가인 80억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파사부면 솔직히 잡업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유는 설명 안 해드려도 뭐 아시겠죠? 솔직히 막 개 맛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나 먹을만한 파사부인데 가격을 보면 엄청 싸요. 그냥 레전 잡업 가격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additional도 생각 안 하고 그래서 구매를 해서 그래도 뭐 큰 욕심 안 내고 한 26억 정도에 팔아보는 걸로 할게요. 금방 팔릴 것 같아요. 문제는 가위템이네요. <clears throat> 뭐 한 100억 이득 본다 하면 솔직히 사겠는데 고작 5억 이득 보자고 가위 횟수 깎는 건 양심도 터진 것 같고 유튜브도 터질 것 같고 그래서 아쉽지만 안 사는 걸로. 어? 아니 19성짜리가 15억, 심지어 가위템도 아니네? 이걸로 결정하겠습니다.